밤이 되자 헨리는 용기를 내서 출발 준비를 했어요. 그런데 갑자기 올빼미가 울고 고든이 휙 지나가는 게 아니겠어요?
에, 헨리 봐라. 무서워서 벌벌 떠네. 어.
화물차들이 헨리를 놀렸어요.
누가 떤다고 그래? 난 하나도 안 무서워.
하지만 그건 거짓말이었어요. 이윽고 또 안개가 끼기 시작했어요. 그런데 전날 밤 봤던 등불이 같은 장소에 또 있는 거 아니겠어요?
어제 또 거기군.
기관사가 말했어요. 헨리는 뒤에 있어서 못 봤지만 건널목 문이 저절로 닫히고 신호등이 빨간불로 바뀌었어요. 그걸 본 화물차들은 걸음아 날 살려라 달렸죠.
아, 빨리, 더 빨리 달려. 유령이 쫓아온다. 어, 이봐 멈춰. 어, 왜 그렇게 달리는 거야?
누군가 헨리가 지나가는 걸 지켜보고 있었어요. 그리고 산이 무너져 철길이 막힌 곳이 나왔죠. 헨리는 급히 멈췄어요. 그러나 화물차들은 골짜기로 처박혔죠. 그때 기관사가 이상한 것이 다가오는 걸 보고 물었어요.
저게 뭐지? 어쨌든 유령은 아닌 것 같은데요.
화부가 웃으면서 대답했어요. 다가온 사람은 화가 나서 말했어요.
아이, 그렇게 경고를 했는데 무작정 달리면 어떡해요? 경고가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. 탐대로 뭐든 하고 싶군요. 예전 역을 다시 운영하게 해줘요. 헨리가 놀라는 일이 없게.
얼마 후 그 사람의 바람이 이루어졌죠.
이 역을 잘 맡아줘요. 이제 호숫가에 유령이 있다고 기관차들이 놀라는 일은 없겠죠?
사장님이 말씀하셨어요. 모두 크게 웃었어요. 특히 헨리 소리가 제일 컸죠.